안녕하세요, 해보라미입니다. 오늘은
명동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흘리는 중.
명동 그라운드 시소에서 하고 있는 반고흐 미디어 전시를 구경하러 왔어요.
친구랑 같이 왔는데요. 커피는 여기 맡겨놓고 가야 되고. <laughs> 오, 들어왔는데 그냥 팽팽그레한 공동이에요. 물품 보관하겠습니다. 친구들.
잠시 짐을 보관하고 나오는 사이에 벌써 소파 자리는 매진입니다. 어디에 앉아야 하나 하고 있는데
이게 방석이었어요. 어, 불 꺼졌어. 그러자.
방석을 들고 전시장 귀퉁이에 자리를 잡아봅니다. 바닥이 움직이니 살짝 멀미가 나기도 했는데요.
한가운데 앉을게 빨리.
그래도 공간 전체를 활용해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는 장관이었습니다. 간간이 이렇게 한두 명씩 일어나 사진을 찍기도 하고 순간순간 변화하는 풍경들 속에서 마치 고흐의 그림 속에 들어가 있는 착각도 느껴봅니다.
약간 연못에 있는 것 같지 않아, 우리?
그러다 보니 어느새 한 명, 두 명 점점 더 그림 안쪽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어느샌가 모두가 그림이 되어 한가운데로 한가운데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냅니다. 마무리로 기념품까지 구경하고
저녁은 아그라로 먹으러 왔어요.
인도 커리로 정했습니다. 메뉴는 적당히 삼 인 세트로 주문했고요.
왔는데 예약도 안 했는데 이렇게 안쪽에 문처럼 되어 있는 곳으로 안내해줘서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라씨의 블루베리 에이드도 하나 시켰고요.
우와.
클래식 먹을래?
이게 포도 망고 이름이 뭐였지? 응.
응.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샐러드 맛있다는 게 중요하죠. 곧이어 나온 화려한 비주얼의 탄두리 치킨과
여기 아래 난이 있대.
역시나 이름은 까먹었지만 전부 전부 맛있었던 커리와 난까지 한상 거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명동 핫플이 보이는 카페 몰토에 한번 와봤어요. 아, 사람 너무 많은 것. 사진만 찍고 내려갈래요. 대학생 때 열심히 돌아다니던 곳인데 많이 한가해졌어요. 이 러쉬에 왔다가 지금 홀리는 중.
아낌없이 뿌리신다.
<laughs>
아낌없이.
아, 그럼요. 제 거 아니라고. 네. 여기서 향이 자연스럽게 나죠.
어, 향나.
향 나죠.
향 완전 많이 나요.
요게 이제 남한테 어떻게 느끼느니 여러분 처음에 좀, 좀 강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맡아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느껴보세요.
홀리는 중. 참 좋은 에스테. 오랜만에 마사지도 받으러 갈게요. 으아, 옷을 갈아입었고요.
힘들다.
어, 아시겠지만 아는 순서대로 저기서 족욕을 하고 저 안쪽에서 마사지 받고. 저 약간 녹았어요. 그 전기장판도 있더라고요. 만족. 대만족.
만족스러운 마사지 이후에 크림시크라는 카페에 들렀어요. 한 손에 하나씩 봉투 든 거 보이시죠? 쇼핑까지 다 끝내고
<laughs> 왜 이렇게 지쳤어? 쇼핑도 했거든요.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무화과 타르트에 시원한 차까지 한 잔 마시고 하루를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해보라미의 명동 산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